아, 오랜만에 들어가 보는 언리쉬드. 과연 근황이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와, 개오랜만이네. 뭔가 되게 오랜만이라 낯선 것 같기도 한데 게시갑이 있는 것 같이 생소하네. 일단 한번 쭉 둘러볼까? 내가 이런 스킨이 있었나? 녹스 합체는 뭐지? 녹스끼리 조합시키는 건가? 일단 이런 거 선택해보자. 선택. 아, 뭐야. 아, 이거 그거네. 그냥 본캐 렙업하는 거네. 애들을 경험치로 렙업하던 거고. 다음은 실험실 한번 둘러볼까? 수집기? 이런 게 있었나? 조합 해서 얻기 그건가 보네. 보관소. 뭐 이런 걸 보관하고 있냐? 다음은 상점. 황제의 드럼통. 이런 게 있었나? 이건 무슨 재화였지? 하도 오랜만이라 무슨 재화인지 모르겠네. 그 다음 동맹, 저건 친구겠지? 동맹 쪽 한번 볼까? 아이고, 많이들 접으셨네. 뭐 하긴 나도 접고 되게 오랜만에 와봤으니. 우정교환은 뭐지? 아, 친구 포인트 그런 거였나? 메뉴 설정 그런 건가 보네. 왜 이리 낯선 것 같냐? 공지나 한번 볼까? 2024년? 몇 년 거지? 2024년 2월 1년째 업데이트네. 다른 공지도 있나? 맨 위에 거가 이거네. 이야, 1년째 업데이트인데 서비스는 아직 하고 있어. OD는 뭐야? 아, 교환 그런 건가? 친구 포인트로 구매 그런 건가 보네. 하도 오랜만이라 다 까먹었네. 이건 템인가? 갖고 있는 템들인가 보네. 아, 이건 파티고. 아, 지역이네. 여기까지 밀고 관뒀었나? 뭐 대략 맞는 것 같아. 운영이 좀 아쉬워서 관뒀던 것 같아. 이건 퀘스트. 아, 맞아. 여기서 DLC 사서 스토리랑 캐릭터 즐길 수 있었지. 스토리랑 캐릭이 유료인 컨텐츠. 오랜만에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어떻게 하더라? 아, 저거구만. 일단 메뉴 좀 둘러볼까? 오케이. 랜덤 돌려봐. 돌리기. 6, 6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 저기네. 뭐 됐어. 한번 전투해보지 뭐. 접근이 금지되었다. 공약 기록. 이게 언제적 기록일까? 그렇군. 수동, 자동, 수동. 와, 너무 오랜만이라 낯서네. <laughs> 축약 보기, 기분 보기. 한 캐릭에 두 개씩 쓰던가? 아니면 세 개인데? 이거 한번 써볼까?
뭐야, 다 있잖아. 맵 둘러볼 수 있나? 저기가 꼴이네. 그렇군. 또 6칸. 과연 이번에는? 와, 5칸이었으면 또 싸웠겠네. 풍뎅이었고. 다음은 한 칸 나오는 거 아니면 바로 끝나겠네. 야반. Good. 빠밤 빰빰 빠밤. 나머지 서브캐들은 한 번 깨면 없어지나? 아, 계속 할 수 있네. 클리어가 1회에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번인 거 보니 그냥 이걸로 맵 들어가서 파밍하는 거였네. 개오래돼서 진짜 가물가물하다. 캐릭이나 대충 한번 둘러볼까? 라플리, 라네트, 카실, 레오윈. 쟤 오랜만이네. 호무라. 얘도 많이 썼었지. 얘도 썼었고. 얘가 중첩형 딜러였나? 다른 애들과는 이질적인 그림체. 얘도 뭔가 낯이 익네. 얘는 누구였지? 얘도 한 번씩 썼던 것 같은데 얘도 뭔가 익숙하다? 이야, 유키. 얘도 썼던 것 같아. 1대1 일기토 걸면 다른 애들 다 핵무린 거 개꿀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 이용해서 개삐인이한테 일기토 걸고 나머지 일방적으로 때려잡고. 얘는 썼던가? 얘도 썼던 것 같아. 턴수만큼 따다다닥 딜 넣는 스킬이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여긴 메이드 콜렉션인가? 얘는 내가 썼다기보단 다른 사람들이 쓰는 걸 종종 본 것 같은데. 얘도 낯이 익는데 썼었나 가물가물. 아, 얘도 초반에 디버프 제거한다고 썼던 것 같아. 이거네. 상태 이상 제거. 자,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와서 둘러봤는데 뭔가 감회가 새롭달까. 익숙한 듯 낯선 듯 추억이 새록새록 나는 듯. 오랜만에 다 둘러봤으니 이제 여기까지. 끝.